지난 2월 14일 장기하가 싱글을 발표했습니다. 제목은 2022년 2월 22일. 2022년 2월 22일? 이날이 무슨 날이지?
콩콩절인가?
콩콩절인가? 사실 특별한 날은 아닌데 별걸 다 챙기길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화제이긴 했어요. 2022년 2월 22일 22시 22분 22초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 혹은 고백하면 성공한다 등등 근거 없는 얘기들도 나돌았고요. 그렇다면 대체 장기하는 뭘 노래한 걸까? 들어보니 신박하기 그지없습니다.
2022년 2월 22일. 2022년 2월 22일. 앨범 제목이 공중부양이고 5곡이 들었는데.
이 노래 자체가 2022년 2월 22일에 발매될 자신의 앨범 공중부양을 홍보하는 하나의 티저이자 CM송이었던 것입니다. 노래의 반주 또한 앨범에 수록된 5곡의 소리를 이렇게 저렇게 믹스해서 만든 거라는데요. 그의 나레이션식 보컬과 해학적 분위기도 여전해서 뮤지션 장기하의 귀환을 제대로 알렸습니다. 의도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곡의 러닝타임은 2분 14초, 발매일도 2월 14일. 기발한 아이디어로 화제몰이도 하고 새 앨범 홍보도 하고 장기하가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를 낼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싶죠? 장기하는 한 인터뷰에서 솔로 데뷔 앨범인 공중부양이 출발점이자 자기소개서와 같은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솔로 데뷔 앨범 발매 일주일 전에 발표한 싱글 2022년 2월 22일은 자기소개서의 소개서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아주 먼 훗날 우리의 후손들이 21세기 가요계를 얘기할 때 이런 노래도 있었다며 언급할 만한 신박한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장기하의 노래처럼 가요계를 들여다보면 발상의 전환과 획기적인 아이디어, 참신한 기획력이 돋보이는 작품들이 많은데요. 아무도 가본 적 없는 길을 가는 이런 작품들은 놀라움을 선사하거나 때로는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합니다. 가수, 음악, 컨셉트가 삼위일체를 이루는 놀라운 기획력으로 이른바 돌덕, 아이돌 덕후들 사이에선 끊임없이 끌올대는 앨범이 있습니다. 바로 2013년에 발매한 f(x의 핑크테이프. 한겨레 신문과 멜론이 공동 기획한 한국 대중음악 100대 명반의 아이돌 앨범으로는 유일하게 랭크인 되어 있을 정도니 음악이 좋은 건 말할 것도 없죠. 이 앨범이 지금까지 K-팝 처돌이들 가슴을 울리는 이유는 이 안에 그 답이 있습니다. 피지컬부터 독특한 이 앨범은 당시 SM의 아트 디렉터였던 민희진의 기획에서 출발했는데요.
상상하지 못한 어떤 스토리가 담겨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연상시키는 음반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테이프를 꼭 쓰고 싶은데, 근데 f(x는 우리 얘기를 담기에는 핑크색이어야 돼. 굉장히 상징적으로. 그래서 핑크색 테이프 만들고 싶다.
음원을 스트리밍해서 듣는 시대에 음반을 단순히 음악 감상을 위한 도구로 삼은 게 아니라 앨범 컨셉트를 표현하는 유형의 작품으로 만들어낸 거죠. 장르 표기도 해놓는 센스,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또한 앨범 발매 전에 공개된 영상도 K-팝 팬들의 마음을 홀리기엔 충분했습니다. 티저라기엔 좀 길고 뮤직비디오도 아닌 듯한 이 영상의 정체는 아트필름.
요즘은 컨셉트 트레일러나 무드 샘플러를 따로 제작해 앨범의 주제와 음악의 분위기를 영상으로 보여주는 아티스트들이 많아졌는데 f(x의 이 아트 필름이 바로 이런 경향과 흐름을 만들어낸 시초격이라고 하네요. 또 이 영상은 음반과도 유기성을 갖는데 음반의 booklet을 들여다보면 아트 필름과 같은 폰트를 쓴 것도 그렇고 트랙을 씬으로 표현하거나 멤버들이 쓴 Thanks to를 캐스트란 단어로 대체함으로써 아트 필름 또 비디오 테이프와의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사랑에 빠진 소녀의 비밀스러움, 위태로움, 불안한 아름다움을 음악뿐 아니라 영상 또 실물 음반을 통해 그려낸 이 앨범은 K-팝을 정말 아트 수준으로 끌어올린 앨범이지 않았나 싶네요. 컴백 때마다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지드래곤은 2017년 앨범 권지용을 발표하며 세상을 또 한 차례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앨범을 USB 메모리 형태로 발매했기 때문인데요. 실제 메모리 안에는 불과 1KB 크기의 인터넷 바로가기 파일만 존재할 뿐 동영상이나 이미지, 음악 파일 같은 건 전혀 없고 바로가기를 클릭한 후 접속되는 웹페이지상에서 코드 값을 입력하면 각종 음악 및 동영상 파일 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USB 앨범에
어차피 요새 CD도 잘 안 듣는데 아이디어 정말 좋다.
라는 반응도 적지 않았지만 지드래곤 USB는 앨범일까? 라는 논제가 저녁 메인 뉴스에 오를 정도로 사회적 담론으로까지 퍼집니다. 음악 파일은 없고 다운로드를 위한 링크만 들어있다는 점에서 국내 공인 음악 차트인 가온 차트에서는 앨범 순위에서 아예 이 앨범을 빼기도 했는데 일각에선 앨범으로 볼 수 없다는 자의적인 해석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을 왜곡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고 우려를 하기도 했죠. 뜨거운 논쟁을 거쳐 결국 가온 차트에서도 이듬해인 2018년부터 USB 앨범을 음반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드래곤 USB 앨범을 보고 있자니 한켠에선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리 5년 전이라고 하지만 2017년이면 USB도 이제 좀 한물간 저장 매체처럼 여겨지던 시기였거든요. 그리고 이미 2014년에는 걸그룹 걸스데이가 스마트폰의 NFC 기능을 이용해 음악과 뮤직비디오, 사진 등을 감상할 수 있는 카드 형태의 키노 앨범이라는 것을 발매하기도 했고 2017년에는 스마트폰과 직접 연결이 가능한 키트 형태의 앨범도 나왔었습니다. 모바일 시대의 PC 기반의 저장 매체인 USB를 이용해 컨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과연 혁신일까? 추측일 뿐이지만 이 얘기를 들어보면 GD가 USB를 택한 것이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이 USB 앨범의 판매 전 사전 공지를 보면 스크래치가 나거나 색이 지워질 수 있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YG는 붉은색 번짐 현상은 컨셉트라며 앨범의 주제와도 같은 지드래곤의 DNA와 모태를 표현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빨간색이 번지도록 작업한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USB 외부에 적힌 권지용이라는 글씨도 지드래곤이 태어났을 때 그의 어머니가 직접 쓴 손글씨로 모태라는 앨범 컨셉트를 설명하려 한 지드래곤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사정을 알고 보니 뭔가 설득되는 느낌입니다. 이런 아이디어들을 다 담기에 USB란 물건이 가장 적절했나 보구나. 지용이 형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아무튼 논란과 이슈를 일으켰던 지드래곤의 권지용 역시 아이디어와 기획력의 측면에선 주목할 만한 작품인 건 분명해 보이죠?
요즘 가요계를 보면 참신한 기획력에서 더 나아가 과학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차원의 음악의 장이 열린 듯해요. 에스파같이 현실에 존재하는 멤버들과 가상세계에 존재하는 멤버들이 한 팀을 이루기도 하고, 인공지능과 컴퓨터 그래픽을 합쳐 만든 가상의 인기 스타, 버추얼 인플루언서들이 노래를 내기도 하죠. 또 최근에는 래퍼 키썸이 버추얼 앨범이라는 걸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이 앨범을 구매하여 메타버스 맵에 입장하면 시시각각 변화하는 공간을 걷고 뛰면서 곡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좋은 음악의 가치는 변함없지만 그 음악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방식은 상상 이상으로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누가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그를 기다리면서 위케이피디아도 열심히 영상 만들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만나요. 안녕!